29장 요약 사무엘상 29장은 블레셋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 직전 상황을 다룹니다. 블레셋 군대가 아벡에 집결하고 이스라엘은 이스르엘에 진을 칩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블레셋 군대와 함께 있었지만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을 신뢰하지 않아 그의 참전을 반대합니다. 아기스 왕은 다윗의 충성심을 믿었으나 다른 지도자들의 압력으로 다윗에게 전쟁에 참여하지 말고 돌아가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다윗은 동족인 이스라엘과 싸우는 곤란한 상황을 피하게 되고 시글락으로 돌아갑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좋아하지 아니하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베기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르엘에 있는 삶 곁에 진 쳤더라. 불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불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라 하니, 아기스가 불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로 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초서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니? 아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와께서 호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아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 세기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게? 내가 가서 내주 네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리 하시나이까 하니. 나이, 하시나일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불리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쟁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 즉 너는 너와 함께 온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불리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 들은 이스르 엘로 돌아 올라가 니라 오늘 도, 주 안에서 말씀 으로 순종 하 시고 찬양 으로 승리 하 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 기를 기도 드립니다.